조용히, 야. 아, 조용히. 알았어, 그래. 알았어, 그래. 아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일로 와, 개오리. 개오리, 일로 와, 일로 와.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흰둥아. 알았어, 알았어. 어떡해. 가있어, 가있어. 가있어. 알았어, 흰둥아. 아니, 또순아. 아유, 흰둥이. 그래? 알았어. 아유, 희망아 있었어? 희망, 아이고. 희망이. 잘 있었니? 아이, 그래, 알았어. 아, 개오리. 아이고, 지순이. 지순이, 알았어. 가만 있어봐. 아이, 지순이. 알았어. 아, 깜순이. 어떡해? 가만 있어봐. 아이고, 귀여워. 또순이 귀여워, 흰둥이도 귀여워. 아, 알았어, 알았어. 나 다 풀어줬나? 아휴. 아이, 그래. 아이. 알았어, 또순아. 그럼 반가웠니? 어, 추석 연휴라 너도 더 즐겁니? 또 정신 차려. 아, 또순아, 그렇게 좋아? 아유, 정신을 못 차리네. 희망이, 희망이, 일로 와. 희망이, 일로 와. 희망이 귀여워. 귀여워. 복숭이도 왔어? 복숭아. 아유, 아이고, 지순아. 지순이 귀여워.
아유, 귀순이 애교 부리네. 간식 줄까, 간식? 간식 있나? 간식이 있을까요? 아유, 소순아. 간식이. 이게 닭고기 칠면조 고기래. 알아서 줄게. 아이고, 흰둥이도 온다. 흰둥이 온다. 많이 먹어. 역시 뭐가 다르구나. 칠면조, 치킨, 터키, 켈틱, 반려견용, 닭고기, 칠면조 고기. 영국에서 건너온 거야, 영국. 와, 영국? 와, 대박인데? 너희들도 영국 사료 맛을 아는구나. 어? 그냥 일반 싸구려 사료는 이렇게 안 먹으면서 영국에서 건너온 건 바로 먹어?